정한 예배가 숨 쉬는 교회, 주님이 되시는 교회 믿음의 할렐루야 오늘은 잠언서에 있는 말씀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잠언 30장은 아굴이라고 하는 그런 지혜자의 잠언입니다. 그런데 이 아굴이라고 하는 사람은 어느 시대에 어떤 사람이었는지가 명확하지를 않습니다. 잘 모르는 거죠. 그런데 오늘 이 잠언 30장에서 아굴이 자기 자신을 소개하는 것을 통해서 우리가 조금 미루어서 그 사람을 짐작해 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2절 3절을 보면은 아굴은 자기를 이렇게 소개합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나는 다른 사람에게 비하면 짐승이라, 내게는 사람의 총명이 있지 아니하니라. 나는 지혜를 배우지 못하였고, 또 거룩하신 자를 아는 지식이 없거니와. 자, 그래서 일단 이 아굴이라는 사람은 기본적으로 아주 겸손하고 솔직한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다른 사람에 비해서 자기는 짐승에 불과하다. 그리고 내가 남달리 더 총명하지도 못하다 학벌이 뛰어나지도 못해서 내가 특별한 지혜를 배운 적도 없다고 말합니다 또 거룩하신 하나님을 아는 지식도 없다고 고백합니다 그러니까 아굴은 내가 너희들보다 뭔가 더 많이 알고 있으니까 내 말을 들어라 그리고 사람들 앞에서 굴림하는 자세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아니고 나도 이런 것 저런 거 제대로 더 많이 배워서 아는 건 아니지만 이제 내가 깨달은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하니까 함께 들어보자 그런 태도이죠 그런데 너는 이런 것들 아느냐? 그리고 독자들에게 질문하고 있습니다 4절입니다 읽어볼까요? 하늘에 올라갔다가 내려온 자가 누구인지 바람을 그 장중에 모은자가 누구인지, 물을 옷에 산자가 누구인지, 땅의 모든 끝을 정한자가 누구인지, 그의 이름이 무엇인지, 그의 아들의 이름이 무엇인지, 너는 아느냐? 이렇게 묻습니다. 너는 아느냐? 이렇게 물었지만 너 모르지. 그렇게 단정적으로 묻고 있는 것이죠. 저는 이 질문을 가만히 읽으면서, 욕기 마지막에서 하나님이 욕에게 질문했던 내용이 이렇게 떠올랐습니다. 하나님께서 욕에게 질문할 때 뭐라 그러죠? 너 이러이런 거할때 어디 있었느냐? 너 이런 거 아느냐? 너 이런 거할줄 아냐? 묻는데 다알 수도 없고 할 수도 없는 거. 하나님만 알고 계시고 하나님만 할수 있는 거. 그런 것들에 대해서 하나님이 질문을 하셨잖아요. 난 모릅니다 내가 잘 알지도 못하면서 내가 교만하게 떠들었습니다 그리고 요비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기도가 나오죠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뭔가 아는 체 하면서 나름대로 자기 주장을 내세우지만 너 이런 것들 아느냐? 이렇게 묻습니다 모른다면 잠잠히 남의 말을 좀 들어봐라 그런 권면의 말인 것이죠 자, 그러면, 그러면, 그하고 있는 것은 무엇인가 면 그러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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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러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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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말그그그 그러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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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말씀만을 신뢰하고 있습니다. 사람은 지식도 많지 않고 신뢰할 바가 못 되지만 하나님의 말씀만은 순전하다. 그러니 하나님의 말씀만을 신뢰하면서 그 하나님은 그를 의지하는 자의 방패가 되시니까 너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가 되라. 그리고 하나님이 하신 말씀 더하지 말아라. 반대로 빼지도 말아라. 오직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만 귀를 기울여라. 그런 말인 것이죠. 만약에 내가 그 말씀을 더하거나 뺀다면 너는 책망을 받게 될 것이고 거짓말 하는 자가 될까봐 두렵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아굴의 고백 속에서 이 아굴이라는 사람의 마음의 태도가 어떤지 또 그가 가지고 있는 삶의 가치관이 무엇인지 그런 것들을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 이 사람은 겸손합니다. 나는 남들보다 더 많이 아는 것도 아닙니다. 나는 하나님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다만 나는 하나님의 말씀이 순전하다는 것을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더해서는 안 되고 빼서도 안 되고 오직 그 말씀만을 신뢰하면서 그 말씀에만 초점을 맞추고 그렇게 살아가는 자가 되려고 합니다. 나는 거짓말 하는 자가 될까봐 두렵습니다. 이런 고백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 이 아굴이 참 지혜로운 사람이고 겸손한 사람이고 그리고 신실한 사람이다 하는 것을 알수 있습니다. 자, 이런 자기소개에 대한 내용을 쭉 하고 난 다음에 오늘 읽은 본문의 말씀은 바로 그 아굴의 기도입니다. 우리는 이 아굴의 기도를 들으면서 우리의 기도와 어떤 차이가 나는지 좀 비교해 볼 필요가 있고 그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의 기도가 수정돼야 될 부분은 무엇이 있는지 한번 이런 것을 배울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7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두 가지 일을 주께 구하여 사오니 내가 죽기 전에 내게 거절하지 마시옵소서. 자, 여기 보니까 아굴이 두 가지 기도를 하고 있어요. 많은 기도를 한다는 것이 꼭 잘못된 것은 아니지만, 그러나 아굴은 여러 가지 많은 기도의 제목이 있는 것이 아니라 딱두 가지에 초점을 맞추고 집중하고 있다. 그러니까 자기가 기도하고 있는 기도의 내용이 무엇인지, 분명하게 그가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의 가치관과 목적 의식이 분명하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기도를요. 그냥 이것저것 생각나는 대로 내 욕심 나는 대로 그냥 닥치는 대로 막 그렇게 기도하는 것이 아닙니다. 기도는 내가 무엇을 구해야 될지 깊이 생각해 보고 그리고 내가 분명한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이걸 생각하면서 총을 쏠때 생각이 났어요. 전쟁할 때 총을 쏘면요, 기관단총을 가지고 대충 저 목표물이 있으면 그쪽에다 대고 그냥 두다 다다다다 두다 막갈게 되죠. 이렇게 수백 발 쏘는데 그 중에 하나 안 맞겠냐 거죠막 두드리면 그냥 맞을 것 같은데 어떤 경우에는요 한 발도 안 맞습니다. 저격수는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저격수는 장총을 가지고 딱 목표물에다가 관역을 맞추고, 그리고는 한 방을 빵 쏘는데, 정확하게 목표물에 명중을 하는 거죠. 한 방이면 끝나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한다고 그럴 때도요, 이것저것 그냥 내 마음에 원하는 소원 그냥 막 말씀드리면 그 중에 하나만 걸려라. <laughs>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막 기도하면 뭐가 기도가 응답될 것 같지만, 실상 그런 식의 기도는요. 어떤 기도도 진짜 응답되기를 바라는 간절한 마음은 없을 수가 있습니다. 뭐, 그 중에서 하나 들어주면 고맙지만 안 들어줘도 괜찮고, 그러니까 그냥 막 생각나는 대로 아무거나 막다 기도해 놓고, 나중에 자기가 뭘 기도했는지, 자기 자신도 기억을 못 해요. 그냥 좋은 거다 달라는 거죠 그러나 그런 식의 기도는 응답도 잘안 되고 기도 응답을 받았어도 이것이 하나님의 응답이라고 자기가 믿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오늘 이 시간 우리 아굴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우리 자신의 기도를 좀 돌아봐야 될 것은 내 기도는 얼마나 분명한가? 기도 제목이 분명하냐? 많고 적구를 떠나서 일단 분명한 목표의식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된다 그 다음에 내가 죽기 전에 거절하지 마시옵소서 그렇게 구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당장에는 이루어지지 않더라도 내 생전에는 반드시 이루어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는 그런 소원의 기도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보통 오늘 기도해놓고 내일 응답되기를 바라 이렇게 응답이 안 되고 그러면은 그냥 기도하다가 중도에 너무 쉽게 포기해 버리고, 그죠? 그 다음에 응답의 때를 내가 정해놓고 이때 응답 안 되면은 그냥 하나님을 무시해 버리는 그런 경향이 있는데 이 지혜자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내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응답하시는 분인데 그 하나님은 나한테 좋은 것 주시는 하나님 때도 내가 원하는 때보다 더 좋은 때, 더 정확한 때 하나님이 선택하셔서 내게 응답해 주실 것이라는 사실을 믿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때는 하나님이 정하시옵소서 그러나 내가 간절히 원하오니 최소한도 내가 죽기 전에는 응답해 주시옵소서. 그런 아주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런 시간적 여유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제 아구리 기도하고 있는 두 가지 구체적인 내용을 살펴볼 차례가 되었습니다. 8절과 10절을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곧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 하옵시며 나를 가난하게 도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 혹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여호와가 누구냐 할까 하오며 혹 내가 가난하여 도둑질하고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하매니이다. 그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자, 8절의 내용은 기도의 내용이고요. 9절은 그렇게 기도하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 하옵소서 그런 기도입니다. 여러분, 다른 표현으로 말하면 이 사람은 진실한 삶을 살고자 하는 거예요. 우리 눈에 참 좋아 보이고 내가 간절히 그런 거를 바라는 것이긴 하지만 실상은 무지개처럼 영원히 잡을 수 없는 헛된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거 따라가다가 세월만 낭비하고 에너지 다 낭비하고 그리고 결국은 후회하게 되는 그런 헛된 것들을 추구하지 않게 해 달라 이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내가 원하지만 사실은 그런 것은 헛된 것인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지혜자는 그걸 깨달은 거예요. 하나님, 나는 헛된 것을 추구하지 않도록 헛된 것을 멀리하게 주시옵소서. 근데 사람들이 그렇게 기도하기보다는 하나님 이거 같은 꼭 이루어져야 됩니다. 이거 안 되면 큰일 납니다. 그리고 자꾸 그걸 매달리는데 하나님이 볼 때는 야, 네 생각을 바꿔라. 그런 거 구하지 마. 하나님이 자꾸 우리한테 바꾸라 그러는데도 불구하고 내 고집과 욕심을 버리지 않는 기도가 많이 있는 니다이 지혜자는 그걸 깨달았어요. 하나님, 결국은 허망한 것, 결국은 나중에 후회하게 되는 것, 헛된 것을 내게서 멀리 하시옵소서. 그 다음에 이 지혜자가 특별히 경계하고 두려워하고 있는 건 있는데, 그건 거짓말입니다. 앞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더하지 말아라. 그러면 하나님 앞에 책망을 받을뿐만 아니라 내가 거짓말하는 자가 될까봐 두렵다 그랬잖아요. 여기서도 보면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하옵소서 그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은 거짓말 하게 될 것이 두려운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거짓말 해 보셨어요? 거짓말 여러분 안 하세요? 보통 어떤 때 거짓말해요. 보통 보면은 내 책임을 모면하려고 할때 또는 자꾸만 내 이익을 챙기려고 할때 거짓말하게 될 때가 있어요. 나는 거짓말 절대 안 했습니다. 그런 사람이 있으면 그 말이 거짓말이에요. 거짓말 안 하는 사람이 없어. 이 지혜자는요. 내게서 거짓말을 멀리하게 하옵소서 이렇게 간절히 기도한 이유는 자기가 거짓말하기가 너무 쉬운 연약한 존재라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에 만약에 그렇지 않다면 굳이 그걸 그렇게 강력하게 하나님 앞에 기도할 필요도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 나는 너무나 연약해서 너무 쉽게 거짓말할 수 있는 연약한 자입니다. 하나님 내게서 거짓말을 하지 않도록 거짓말을 멀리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는. 그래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나는 거짓말이 아니라 진실을 말하기를 원합니다. 진실만을 말할 수 있는 그런 용기를 나에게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기도도 좋아 보이지만 헛된 것, 그런 거 여러분이 달라고 자꾸 기도했다면 그 기도를 포기하세요. 헛된 것을 멀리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세요. 실제로 헛된 것을 멀리 하기로 결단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 나는 거짓말 하지 않게 하옵소서. 왜? 나는 거짓말 하기가 너무나 쉬운 존재. 사실은 그런 거짓말을 통해서 뭐 엄청난 이익이 오는 것도 아니고 그거 인정한다고 해서 내가 책임져야 될게 엄청난 것도 아닌데도 불구하고 초순간 그 모면하려고 거짓말하거든요. 그러나 이제는 우리가 정직하기를 결단해야 돼요. 책임져야 할 일이 있으면 책임지고, 손해 볼 일이 있으면 손해 보고, 그러나 거짓말은 하지 않게 해 주시옵소서. 이것이 이 지혜자의 깨달음인 거예요. 거짓말해봤자 유익이 없다는 것을 알게 된 것입니다. 두 번째는 가난하게도 마시고, 아멘. 부하게도 마시고 우 아멘 할수 있습니까? 아니 왜 부하게 하지 말라 그러나? 더 부자가 되게 해 달라고 자꾸 우리는 기도하고 싶은데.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내게 먹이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거든요. 보통 가난하게 말라고 하는 기도는 아주 쉽고 그 기도는 아주 적극적으로 많이 하게 되죠. 문제가 안 돼요. 가난하지 말게 해 달라. 그런데 부하게도 하지 말아달라? 굳이 그렇게 할 필요가 있나? 하나님이 주시면 부자가 되는 게 이왕이면 좋지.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부자인데도 불구하고 자꾸 더 부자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를 하잖아요. 사람의 욕심은 끝이 없습니다. 지혜자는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내게 먹이시옵소서 하루 세끼 먹었으면 그것으로 족한 줄로 알겠습니다. 내가 오늘 입을 옷이 있으면 그것으로 감사하는 기도를 드려야 되는데, 자꾸만 더 달라는 거예요. 더 많이 쌓아놔도 하루에 세 끼만 먹으면 되는 거예요. 하루에 다섯 끼, 열끼 먹을 게 없어요. 오늘 입을 옷, 오늘 입으면 되는 거예요. 사시사철 내가 입을 옷이 있으면 되는데, 집안에 옷장을 열어보세요. 1년 가도 한 번도 안 입는 옷이 있는데 왜 거기 걸려 있어야 되는지. 혹시 몰라, 언제 필요할지 몰라. 그래서 그 옷을 걸어 놓는 거예요. 그리고서도 언제 나갈 때 옷을 입으려고 하면 입을 옷이 없대. 하, 그렇게 옷이 많은데. 그때에 적절한 옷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만족을 모르 만더 많은 것을 갖고 싶고 이미 필요한 것 이상을 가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족한 줄로 여기지 못하는 욕심이 있는 거죠 10억의 돈을 번 사람은 그만하면 살만한데 100억 가진 사람에 비해서 나는 가난하다 생각하는 겁니다 100억을 가진 사람은 1조를 가진 사람에 비해서 나는 너무너무 가난해 더 많이 더 많이 더 많이 자꾸 채워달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족한 줄 모르고 감사를 모르고 늘 불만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혜자는 왜 부하게 말게 해달라고 기도했을까요? 왜 가난하지 말게 해달라고 기도했을까요? 그 이유는 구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여호와가 누구냐 할까 하고며 그렇죠. 어떤 특별한 사람만 그러게 아니고요 일반적으로. 부자는 하나님을 잘 찾기가 어려워요. 등 따시고 배부르면 하나님 사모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없어도 살것 같은 거예요. 내가 쌓아 놓은 게 많이 있으니까 창고에 가득 쌓아 놓고는 이제는 내 영혼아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그러지. 하나님이로 많은 거 주신 거 감사합니다. 이 모든 거내 혼자 다쓸 수도 없는데 어디 누구한테 나눠 줄까요? 어떻게 하면 바르게 쓸까요? 이런 거 별로 기도하지 않아요. 딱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는 데 관심이 있는 거 그러니까 부자는 천국 가기가 너무 어렵다는 거예요 예수님도 마가복음 10장 25절에 뭐라고 말씀합니까? 낙타가 바늘기로 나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운이라 그러세요. 얼마나 어려우면 이렇게 말씀해요 낙타가 바늘기로 들어가는 거 방법은 있죠? 바늘기를 크게 만들면 되지 뭐 그래서 낙타가 쉽게 드나들 수 있게 큰 반을 만들면 되겠죠 여러분 왜 부자가 하나님 나라가 들어가기가 그렇게 어려워요? 부자는 하나님 없어도 살것 같은 거예요 자기 물질을 의지하는 거예요 사모하는 마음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혼이 피폐한 거예요 하나님이 누구야 도대체? 하나님 없어도 괜찮아 우리는 가난해질까봐 두려워하죠. 그러나 지혜자는 내가 너무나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할까봐 두렵다. 여호와가 누구냐 할까봐 두렵다. 차라리 내가 가난해질지언정 하나님을 모르는, 모르는 상태로 살아가는 것은 나한테는 두려움입니다. 두려움의 차원이 다른 거예요. 가난하게 될까봐 두려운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 대한 신앙을 지키고, 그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삶에 대한 관심이 더 많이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영원한 것이라는 사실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돈은 영원한 게 아니에요. 돈을 사랑하는 것이 일만 악의 뿌리가 된다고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너무 부자가 되는 것을 원치 말아요. 물론, 가난해질까봐 두려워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가난을 경계하면서, 하나님, 너무 가난하게 맛이 없어서, 왜요? 도둑질하게 될까봐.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가난하게 되면은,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 배를 채우기 위해서 남의 것 슬쩍 하기가 쉬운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 너무 가난하면 내가 도둑질할 것 같아요. 그런데, 더큰 이유는 뭐냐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봐 두렵다. 그래서 이 지혜자는 내가 가난해지는 것이 두렵기보다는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는 삶을 살게 될까봐 두려운 거예요. 그래서 언제나 지혜자의 관심은 나 자신에게 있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 있어요. 내 소유 또는 내 소원 그게 아니라 하나님을 주인으로 섬겨야 되는데 내가 하나님을 부인하게 될까봐, 하나님의 이름을 혹시나 욕되게 할까봐, 그게 두려운 거죠. 우리의 기도의 초점도 이제는 나 자신에게서 하나님께로 옮겨가야 돼. 나를 통해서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목적과 하나님의 비전을 이루어드릴 것인지 거기에 관심을 가져야 돼. 그런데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내가 어떻게 살기를 원하는지, 내게 주신 하나님의 사명이 무엇인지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고, 어떻게든지 그냥 나한테만 많이 부어달라는 거죠. 부자가 되게 해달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살고 있는 집보다 더 넓은 집에서 살고, 지금 타는 차보다 더 좋은 차를 타고, 더 많은 것을 누리면서 사는데만 관심을 자꾸 가지니까, 하나님의 뜻과는 멀어지게 됩니다 그게 허망한 것이다 그렇게 살면 후회를 남기게 된다 그렇게 해서 떵떵거리고 살았는데 나중에 인생 종착역에 가서 보니까 내가 인생 헛살았어 그렇게 누리고 살아봤자 행복하지 않은 거예요 가슴에 그냥 뻥 뚫린 것처럼 허전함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사람을 만드실 때에는 그런 것 가지고 채워질 수 없는 영적인 빈 공간이 있단 말이에요. 돈으로 채워질 수 없는 거예요. 세상의 물질로 채워지지 않는 거예요. 그건 하나님으로만 채워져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온유하심과 겸손하심과 하나님의 말씀과 그런 것들로만 채워질 수 있는 건데 그런 걸 구하지 아니하고 자꾸만 더 많은 물질을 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지혜자는 그걸 깨달았어요. 하나님, 나는 이제 더 이상 헛된 것을 구하지 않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내게 주신 사명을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소극적 의미에서 보면, 나로 하여금 너무 가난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봐 두렵습니다. 욕되게 하는 삶을 살지 않게 해주시옵소서. 적극적 의미에서는 하나님, 나로 하여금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진짜 추구해야 되는 삶은 풍요로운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인 것이죠. 그것이 지혜자의 기도였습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모두가 다 지혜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의 기도가 지혜로워야 돼요. 영원한 것을 구해야지 허망한 것을 구해서는 안 돼요. 잠정적인 것, 잠깐 있다가 다 없어져 버릴 것 그런 게 아니고 무엇이 영원한 것인가? 무엇이 참된 것인가? 그래서 거짓말하게 될 것을 두려워하는 것 헛된 것을 내게서 멀리해달라 가난하게도 말아야 되지만 하나님 너무 부하게도 맛이 없어서 하나님을 부인하는 정도까지 부자가 돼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거는 두려워해야 될 일인 것입니다 너무 부자가 돼서는 안돼 그리고 오히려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것들을 어떻게 하나님의 뜻대로 바르게 쓸 것인지 그걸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 것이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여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오늘 나에게 필요한 데일리 브레드 오늘의 양식을 나에게 주셨으면 그것으로 촉한 줄로 여기고 감사하게 받아들이는 사람이 그 사람이 풍요로운 사람 많이 가졌어도 늘 부족하게 느끼는 사람은 부족한 사람입니다. 가진 것이 많지 않지만 상대적으로, 그래서 늘 족한 줄로 여기는 사람은 풍요로운 사람인 것입니다. 필요 이상으로 많이 가지고 있다. 그래서 행복해지는 게 아니에요. 필요한 것 가졌으면 그것을 족하게 여기고 감사할 줄 알고, 그것을 올바르게 활용할 줄 아는 그런 지혜가 우리에게 더 필요한 것입니다. 참된 지혜자가 되기를 위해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참된 지혜로 기도하는 위대한 기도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런